예, 우리 시간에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 본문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다 찾으셨으면 우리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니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왕으로 충성하였고 그리스도는 그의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강고히 잡으면 그의 집이라. 예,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각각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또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으로, 같은 한 성령으로 감동받을 수 있도록 우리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 잠깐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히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시는 귀한 은혜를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하게 하시는 정말 귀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게 말씀의 지혜와 능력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대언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참으로 우리 모두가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리가 함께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자부심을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삶을 사는 게 때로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왜냐하면 말 자체가 되게 무겁지 않습니까? 거룩한 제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그 말 자체가 사실은 우리에게는, 우리 인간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공로를 힘입고 나서 우리는 이제 담대히 내가 하나님의 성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가 됐다는 것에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자부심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것이 어 그냥 거저 이렇게 얻어진 것이 아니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신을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셔야 이룰 수 있는 어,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의 공로로 여러분의 노력 단 하나도 없이 단번에 어, 그 믿음을 내가 힘입음을 통해서 인정, 예수의 이름을 인정함을 통해서 성도가 됐다고 해서 그 이름의 그 직분이 가볍거나 또는 쉽거나 또는 아무렇게나 여겨질 만한 그런 것이 아닌 거죠. 여러분이 어, 나는 성도다 할 때 가장 마음에 평안을 느낄 수 있고 나는 예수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성도다라고 말할 때 큰 기쁨과 평안이 있는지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우리에게 거룩한 성도의 직분을 맡기신 것은 어, 우리에게 사명이에요. 사명. 여러분, 사명이 뭔지 아시죠? 우리 찬양 가운데서도 사명에 대한 말 얼마나 그 곡조가 비장합니까? 이렇게 비장하게 시작해서 비장하게 음, 마무리하잖아요. 그, 그 괜히 그렇게 하는 거겠습니까? 예, 그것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주님의 성도가 됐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자가 됐다는 것이고 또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끝까지 주님과 함께 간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끝까지 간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여러분 아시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도 예수께서 자기의 사람들, 자기의 어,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이런 대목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그 용두사미가 되면 안 되잖아요. 뭔가 이렇게 크게 시작했다가 이렇게 초라하게 마무리하는 경우를 어, 우리가 자주 보거든요. 저도 저의 삶을 통해서 어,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그렇게 마무리했던 것들이 좀 이렇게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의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마무리될 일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끝까지 계속 돼야 되는 거죠. 끝까지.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예언과 같은 그 지상 최대의 그 명령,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리고 정말 땅끝까지 내가 너에게 가르친 그 마, 이런 말을 끝까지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계속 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중도에 우리는 인생의 길을 감에 있어서 이렇게 포기하는 일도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잡고 이게 정말 나의 능력 부족이나 또는 여러분의 비전이 바뀌어서 이렇게 포기하는 이 땅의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이 워낙 다변화되기 때문에 더 정말 새로운 것들을 모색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큰 덩어리에 어떤 에 속하는 목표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나 성도로서의 삶은 바뀌어서도 안 되고 변질돼서도 안 되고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끝까지. 저는 그걸 먼저 우리 교회 어, 정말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성도인가? 막 자격지심 때문에 이렇게 막 어려워하고 힘들어라는 의미가 아니라 나는 평생 성도로서의 삶을 살고 싶은가? 그거를 묻자는 거예요. 내가 평생 다른 어떤 직분보다도 주님이 내게 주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거룩한 주님의 제자라고 하는 그 직분을 내가 끝까지 지키려고 하는 거룩한 열심과 사명이 내 안에 가득 있는가? 그걸 먼저 여러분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각자 다양한 모습으로 이 땅 살 수 있습니다. 뭐 어떤 사람은 우리가 주변 보면서 불쌍해할 거 사실 어 제가 너무 매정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laughs> 너무 불쌍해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 여러분 그거 하나 주님이 하신 말씀 그거 하나 잘 기억해 보세요. 그날 그 사람이 살면요, 어찌됐건 뭐 왕의 반찬을 먹든 거린의 찬을 먹든 그날 하루 보낸 거예요. 내 목구멍에 삼시세끼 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날 내 목숨을 이어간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 땅에서 삶을 막 정말 아주 형편없고 보잘것없는 수준으로 막 비하해버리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심, 또 하나님의 높으심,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에 비해서 여러분이 정말 의미를 두고 정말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저는 계속 강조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것은 뭐냐면 어떻게 됐든 여러분 먹고 삽니다. 그날 맛있어도요, 그게 오래가지도 않아요. 그리고 도리어 맛있게 먹고 또 체해요, 또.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좋은 옷을 입고 하는 것이 다 어디에서 비롯됐는지 잘 한번 보세요. 어떤 나의 만족과 또 나의 어떤 명예심, 또 내가 조금 더 편하려고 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지 않은 게 있는지 한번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자 이거예요.
여러분, 아 그래도 사람으로 살았으면 이 정도는 살아야지. 그 기준은 또 어디서 나온 겁니까? 우리 그 기준은 또 어디서 나왔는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그 기준조차도 내가 나를 위한 삶을 내가 기준에서 봤을 때 그렇게 살면 그게 낫겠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더 많은 학식이 있어서 조금 더 정말 정말 육신의 어떤 본질적인 삶보다 조금 더 좀 근사하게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알게 해주신 삶은 예수 이름의 가치를 드높이고 또 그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거 우리는 정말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과연 영적이라는 게 뭘까? 그것은 복잡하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에게 과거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고 주님의 말씀을 정말 계명처럼 철저하게 내가 따라가는 삶을 통해서 내가 그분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 하신 그 생명을 내가 받는 것이 바로 영적인 삶이에요. 그리고 그 삶은 주님이 그토록 관심 가지시고 있는 정말 영적인 그 이름의 가치를 드높이는 그런 삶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 삶을 우리가 쭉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 성경은 우리에게 먼저 선행되는 어떤 체험들을 주신 것이 저는 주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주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여러분이 정말 그 주님을 생각할 때 그 주님을 정말 내가 아, 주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지라고 여러분이 감동하시는 정말 그런 믿음을 지금 소유하신다면 여러분이 어떤 말, 딴 사람이 어떤 말로 정말 방해를 하더라도 여러분은 그 주님을 위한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성도의 직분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정말 그 이름을 다른 이에게 전하는 삶이고 또 나아가서는 내가 그 영혼을 정말 사랑하는 삶이 성도로서의 직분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직분을, 어, 성도의 직분이 무엇일까 할 때 때로는 아, 성도로서 정말 어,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여러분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이 시간에 같이 집중하게 원하는 것은 성도로서의 직분으로서 가장 큰 것은 여러분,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거예요. 영혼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 사랑을 받지 않고는, 체험하지 않고는 이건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도무지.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보이지도 않는 예수를 사랑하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좀 자신에게 한번 솔직해지세요. 경험해보지도 않은, 그닥 크게 응답받지도 않은 그 하나님께 무슨 감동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깊이 역사하셨다고 믿지 않는 사람들의 정말 고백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정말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여러분이 체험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사랑을 체험하는 것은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하지만 아들 예수께서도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심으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의 그 계명을 지킴으로, 예수의 계명을 지킴으로 그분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이미 이천 년 전에 우리를 향한 사랑을 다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랑을 체험케 하기 위한 <clears throat> 주님의 통로는 그러한 주의 말씀 우리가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믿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또 아버지의 사랑이 지금 어떻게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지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초월해서 성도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 좋은 열매 교실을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도 알잖아요. 그들이 나중에 정말 한 달 뒤에 유창한 영어로 정말 찬송을 하기를 우리는 바라는 겁니까? 아니면 그들의 어머니가 밝은 모습으로 내 자식 잘 책임져 주셨습니다 라고 우리를 칭찬해주는 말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그 일을 하는 것입니까? 도대체 뭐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지금 끌어놓고 우리가 지금 이런 모의를 하고 있는 겁니까? 예? 누구 부모님의 허락들은 얻으, 얻으신 겁니까? <laughs> 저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죠. <laughs> 아마 책임 여하를 따지면 제가 가장 큰 책임일 텐데 뭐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을 하는 거냐 이거예요. 뭐 때문에. 그것은 저들에게 저들이 알지 못하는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개하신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주님의 사랑을 받았고 어떠한 구원을 얻었고 어떠한 주님의 능력을 힘입게 됐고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섬기게 됐는지를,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저 어린 친구들에게, 아직 때묻지 않은, 아직 정말 많이 의심하지 않는 그 친구들에게 우리가 전해주게 하기 위한 복음 중재로서 우리는 영어를, 영어 교실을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떠한 일을 하든 간에 성도로서의 직분은 주님이 주신 사랑대로 영어를 끝까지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요한복음에 보면 예. 십오 장 십이 절에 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리고 십 절에 십 절 시작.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 주님의 계명이 알고 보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 하는 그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충성된 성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직분을 최고의 가치로 여겨서 끝까지 사명을 다하는 성도를 말하는 것인데, 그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 최고의 직분이 무엇이냐? 사랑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영혼을 사랑하는 거래요. 좋은 열매 교실할 때도 여러분, 얘네들에 대한 목표와 방향을 상실하시면 안 됩니다. 야, 내가 얘네들을 정말 정말 네이티브한 수준으로 내가 올려놓겠다. 내가 얘네들을 정말 현지인과 같은 수준의 <laughs> 목표를 잡고 내가 진행하리라. 예, 주님이 얼마나 섭섭해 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그 주님 사실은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그 지금 그러한 달란트로 뭉쳐지신 귀한 우리 직분자분들이 계셔서 제 말이 오해가 될 수도 있는데, 하나님 영어에 관심 없으세요. <laughs> 하나님은 그 아들에게 관심 있는 정말 분이시고요. 하나님은 또한 정말 주님의 정말 길에 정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구원의 길을 여셨어요. 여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건 분명하지만 주님이 우리 모두를 다 구원하실 수 없는 것은 주님이 절대 기준을 우리 가운데 주신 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 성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말 그 사랑, 그 예수 이름 말미암아 우리에게 정말 전해진 그 주님의 구원과 사랑을 정말 왜곡되지 않게 전하는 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의 사명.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러나 먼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좀 이렇게 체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으로만 가능한 일이고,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알게 하실 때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알게 될 거라는 것을 여러분이 이렇게 무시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인간에게도 정말 그 목숨을 내어준 사랑의 가치를 우리가 흔히 아는 것처럼, 아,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죽으셨구나. 이렇게 해서 단지 정말 주님이 죽으심을 여러분이 슬퍼하고 하는 것이 정말 주님의 공로를 우리가 인간의 정말 정말 수준으로 정말 때로는 이렇게 낮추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을 배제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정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면, 아, 이것은 내 정말 감정보다 더 앞서는 이 또 내가 어떤 선택의 여지와 상관없이 내가 목숨을 다해서 정말 취득해야 되고 얻어야 되고 정말 내가 가져야 하는, 정말 소유해야 하는 아주 절체절명의 정말 하나님의 간절한 우리를 향한 어, 사랑이 담겨있는 호소구나, 호소. 그것을 여러분이 성령의 감동함으로 붙드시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되는 거냐? 여러분, 우리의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생각합니까? 네? 부모님의 마음을 알았을 때는 효도하다가 또 갑자기 내 편의 생각 들 때는 막 그냥 내 편의대로 막 부모님 뭐 나이 드셨다고 막, 막 그냥 막대하는 모습을 매스컴에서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 인간의 부모님을 섬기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섬기는 것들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서도 부모를 섬기는 것이 가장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그렇게, 그런 모습대로 하나님을 그렇게 섬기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타락이 뭐냐면 뭐 살인죄 저지르고 이런 것이 정말 굉장히 끔찍하게 보일 수 있지만 <clears throat> 부모를 거역하는 게 이제 타락의 시작이에요. 그게 모든 타락의 원인이에요. 그것처럼 하나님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을 그 육신의 부모를 섬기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고, 그 정말 주님의 뜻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 우리가 정말 취해야 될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정말 요구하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을 통해서 정말 자신을 공개하시고 또 그 사랑을 베푸셨다는 것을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붙들림 받지 않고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으로 때로는 주님을 우리 편 삼았다가 때로는 또 주님께 섭섭했다가 때로는 정말 주님께 정말 지어서는 안 되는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러한 정말 형, 정말 기준 없는 정말 하나님이 이것을 신앙이라고 여길 수 없을 정도의 어, 정말 목표 없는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신앙의 어, 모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좀 <clears throat> 이것저것 막 섞어서 얘기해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었겠지만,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사명은 분명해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의 사랑의 결정체, 바로 아들 예수를 통해서 전해진 그 사랑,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해서 정말 공개되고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그 정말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여러분이 평생 영혼들에게 또 내 주변에게 전하고 정말 정말 그 이름 가운데 여러분 사는 삶이 바로 우리 성도의 최고의 삶이요, 그것이 성도의 직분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는 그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어, 마지막으로 정말 같이 우리 기도하실 때는 하나님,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길이 어, 우리가 익히 아는 것 같지만 정말 때로는 너무나 우리가 몰라요. 하나님의 정말 모든 기준은 예, 그 아들 예수에게 있고, 또 그 아들 예수는 또 어, 우리 인류를 정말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도 그 아들 예수를 어떻게 내가 섬기느냐에 정말 달려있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내가 정말 주님 안에서 얻게 된 그 사랑, 또 그 예수 이름으로 정말 알게 된 구원과 생명과 능력이 단지 나의 어떤 그냥 어, 감상과 또 아, 그냥 감사하다고 하는 그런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절대적인 주님의 계명이요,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생명과도 같은 정말 절대적인 것임을 우리가 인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사랑, 그 생명을 내가 어, 나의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거부하거나 또는 외면하거나 또는 어떤 선택이 있는 것과 같이 정말 오해하지 않도록 하나님 내게 이 주님이 주신 사랑을 내가 먼저 분명하게 소유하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을 전하는 사명이 있어서도 정말 내가 뒤로 물러남이 없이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는 귀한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 어, 이것을 놓고 이 시간 예수여 한번 하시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의 능력.